부활의 능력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광, 존귀, 썩지 아니함을 추구할 때 그는 반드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행해야 합니다. 그것은 곧 주님께서 부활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은 그 능력이죠. 로마서 1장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부활의 능력을 삶 가운데 끌어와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을 알고 배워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미혹하는 자들이 점점 더 일어나는 속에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자들은 마귀의 미혹에 빠지게 됩니다. 계시록 13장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적그리스도가 죽었다 살아나는 거짓 부활을 보고 땅의 모든 이들이 그를 따르는 이 사건은 부활의 능력을 체험치 못한 자들이 그때에 얼마나 많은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부활이 죽음 다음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없이 어떻게 부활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많은 종교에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일리가 있으나 문제는 사람이 자신을 죽일 수 없다는 데에 있습니다. 로마서 6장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 수 없기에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우리를 처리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입은 자로 살게 됩니다. 로마서 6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죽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리고 나는 살아있는데 내가 죽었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지금 체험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단 말입니까? 이와 같은 질문은 마땅히 있을 것이며 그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성경이 어떻게 말하는지를 우리는 앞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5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bookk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